안녕하세요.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. 지금 작업 끝난 차량은 그랜저 지엔세븐입니다. 이제 순정 엠비언트 없는 차량이고요. 어떻게 시공됐는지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은 엠비언트 점등된 상태입니다. 이제 순정 없는 차량, 이제 엠비언트 기본 구성 문짝 네 개, 대시보드 두 개입니다. 위랑 저기 두 개죠. 음, 근데 저기 순정 엠비언트 부품도 이식되어 있네요. 저 내비 옆에 원래 순정 엠비언트 있는 차량이 저기 들어가잖아요. 근데 저것도 다 이식해가지고 시공해드렸고요. 그리고 여기 무선 충전 자리도 조명 넣어드렸고요. 지금 보시면은 그 이 순정 부품이 있는데 저거 정말 비싸요. 저거 부품값만 육십오만 원입니다. 그래서 그런데 순정이랑 똑같이 하고 싶다면 저것도 추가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좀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순정 같은 순정 부품 이식하는 거라 아무래도 순정 있는 것처럼 보이기엔 딱 좋죠. 자, 간접 조명 방식의 비노출 엠비언트로 시공을 했는데 퀄리티가 정말 좋습니다. 원래 순정 없는 차는 여기가 막혀 있어요. 근데 여기를 가공해가지고 작업을 하는데 시공 후에 여기가 튼튼해야 돼요. 정말 튼튼하게 잘 해놨으니까 하자 생길 일은 없을 거예요. 그리고 고정핀 교체해드렸고 각종 흡음 처리랑 신슐레이터까지 꼼꼼하게 해서 마무리해드렸습니다. 그랜저 지엔세븐 엠비언트 저희 진엘이디로 연락주세요. 안녕.